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다음은 초급 2번 제자리 앞에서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초급 2번 기본발 한번 보시고요. 카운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뒤에서 한 번 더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 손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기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지금 여성이 돌고 있기 때문에 여성 손이 밑으로 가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 2번 제자리 앞에서 커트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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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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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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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하는 시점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서 여성 어깨가 일자가 될 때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요, 제자리 앞에서 귀 옆 커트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스텝은요, 여성이 돌 때 귀 옆에서 손을 막아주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한 번 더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커트하는 시점은 요 손이 여성 귀 뒤에 있어야 돼요. 여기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요. 제자리 앞에서 커트한 후 등 뒤에서 한 손 커트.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이 어깨 일자일 때 커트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여성이 돌면서요. 요 부분에서 등 뒤에서 한 손 커트를 해주셔야 돼요. 이때 봐야 될 건 물론 팔을 보셔야 되지만 여성 어깨가 일자가 되나 확인하셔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다음은요. 5번 제자리 앞에서 커트한 후 손 들어주기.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자리 앞에서 커트한 후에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왼손 들어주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6번 제자리 앞에서 어깨걸이 한 후 여성 라이트 턴 시키기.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방향 바꿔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 어깨 일자일 때 잡아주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실 때 오른발 토스 만베이징 나가고요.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다음은요. 7번 제자리 앞에서 리듬 난타기. 제자리 앞에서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발이 셋이에요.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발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옆으로 보시게 되면 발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발부터 셋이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제자리 앞에서 리듬 타기입니다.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두 손은 당기고요. 셋, 넷 밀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섯 박만 하지 마시고 12박 죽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요. 제자리 앞에서 우회전하기. 자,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8번 제자리 앞에서 우회전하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회전하면 90도씩이요. 셋, 넷. 그 다음에 또 90도. 다섯, 여섯, 하나, 둘 해서 여성 옆에 가는 스텝이에요. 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초급 14번 뒤로 빠지는 발로 나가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90도 턴. 셋, 넷. 또 90도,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진 스텝이에요. 파트너와 함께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성 당겨주신 다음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오른쪽으로 90도 턴하고 셋, 넷 등에서 손 바꾸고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주는 스텝이에요. 이쪽에서 다시 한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요. 셋, 넷에서 등 뒤에서 손을 바꾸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상 초급 2번 제자리 앞에서의 변화를 설명드렸습니다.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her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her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